아니, 그러니까 왜요? 오늘 또 뭐예요? 이 좋은 날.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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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지난번엔 강의할 때 이렇게 납치, 자, 잠깐만. <laughs> 오늘 또 뭐 먹어요? 또 뭐 먹어요? 근데 내가 이걸 뽑아야 되는 거야? <laughs> 여러분 자꾸 타이틀 제 입맛. 알았어요. 아, 진짜 맛없는 거 나오면 진짜 나는 너무 어, 좋아요. <laughs> 좋아. 괜찮은 것 같아. 음. 어, 갑자기 기분이 좋다. 슈니첼은 정말 어, 괜찮아요. 어, 근데 이거는 제가 설명을 미리 드리면 약간 스포가 될 것 같거든요. 이거는 나오면 같이 보면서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갈까요? 어디에요? 그래서 여기. <laughs> 이거 잡아요. 갈까요, 여러분? 네, 오늘 나온 곳은 서울스퀘어라는 곳입니다. 서울스퀘어라는 곳인데 여러분 여기 보세요. 독일어 써있죠, 독일어. 그렇죠? 뭐라고 써있나요, 여러분? 자세히 볼까요? 지엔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당기세요라는 뜻이죠. 여러분 여기서 밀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반대편도 봐야겠죠. Drücken. 누르라는 거죠. 미세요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여기 문에 이렇게 독일어가 써있는 이유는요, 이 서울스퀘어에 독일 대사관도 있고 독일 기업들이 많이 입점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독일인들이 많이 오가니까 이렇게 써놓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슈니첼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메뉴판이 있는데요. 메뉴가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은데 슈니첼 메뉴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슈니첼 있죠? 이게 기본적인 슈니첼이에요. 아주 기본적이고 레몬을 살짝 뿌립니다. 그리고 얘가 슈니첼 있죠? 얘가 슈니첼, 얘거는 이제 사냥꾼이란 뜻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으깬 감자, 크림 소스 헤비하게 먹어야겠죠. 그렇죠? 홀슈타이너 슈니첼. 홀슈타인은 내 생각에 이거 슐레스비히 홀슈타인 같아요. 이게 독일의 제일 북부에 있는 주거든요. 거기에 이제 바다가 인접해 있어서 보시면 anchovy 있잖아요. Anchovy 멸치. 멸치로 바다의 느낌을 바다스멜 살짝 가미한 홀슈타이너 슈니첼인 것 같아요. 이렇게 네 가지 슈니첼이 있는데 저는 오늘 가장 베이직한 슈니첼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슈니첼, 아무것도 가미되지 않고 아무것도 퓨전되지 않은 그 슈니첼. 그걸로 주문하겠습니다. 주문해주세요. 음식 언제 나와요? 빨리 슈니첼 빨리 빨리 주세요. 오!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제가 이 슈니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스포가 될 거라고 했잖아요. 왜 그러냐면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비주얼. 돈가스 같죠, 여러분? 돈가스의 어, 큰할아버지 정도 되는, 아주 조상 정도 되는 그런 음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슈니첼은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대하는 돈가스 비주얼이랑은 조금 다른 건 뭐냐면 소스가 없어요. 위에다가 요 레몬 하나 올라와 있죠. 레몬을 위에다 뿌려줍니다. 뿌려볼게요. 음. 그리고 우리가 주로 흔히 먹는 일본식이나 한국식 돈가스랑은 약간 다른 건 뭐냐면 기름을 두른 팬에다가 이렇게 구워내는, 약간 전처럼 구워내는 식의 음식입니다. 음, 이거는 사실 오스트리아 음식이죠. 오스트리아 음식이고 슈니첼이라는 그 어원 자체가 Schnitt라는 말에서 왔어요. Schnitt는 뭐냐면 중고지대 사람들이 쓰던 Schnitt라는, 그러니까 단면, 자름이라는 그 명사의 일종의 사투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Schnitt가 이제 발달해서 슈니첼이 됐습니다. 그래서 슈니첼 자체의 그 어원을 따지고 보면 영어로 치면 커틀릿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먹는, 흔히 먹는 포크 커틀릿, 돈가스, 그게 바로 이게 원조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이 정도 설명을 하고 한번 먹어볼까요? 어, 이 향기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한번 먹어볼게요. 다소 뻑뻑해 보일 수 있는 이 슈니첼. 독일 음식이 기본적으로 약간 뻑뻑하긴 합니다. 그렇죠? 한번 먹어볼게요. 큰, 크게 한 입. 음. 음, 어떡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어. <laughs> 레카. 음. 이건 튀김옷 맛보다는 약간 고기 향이 조금 더 나고, 그리고 그 겉에 튀김옷의 고소한 맛도 좋고, 그리고 그런 거 있죠. 여러분, 그 제 말을 공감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 탄수화물을 기름에 지졌을 때 나는 그 <laughs> 은혜로운 맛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딱, 딱 그 맛입니다. 거기에 이 제가 레몬 신 거를 많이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이게 기름지잖아요. 그래서 레몬을 뿌려서 상큼한 맛 살짝 잡아주면서 아, 맛있네요. 어, 여기 괜찮다. 여기 맛있는 것 같아. 좋아요. 좋아, 좋아. 여기는 웨지 감자를 주네요. 여기도 맛있는지 한번 먹어볼게요. 어떻게 감자도 맛있는 것 같아. <laughs> 여기 좋은데? 음.
이 집 잘하네. 여기서도 감자 타령하시나요?
영원히 고통받는 감자를. 이 집 독일 감자 쓰나 봐요. <laughs> 독일 감자가 맛있습니다, 여러분. Lecker. Schmeckt gut. Schmeckt gut. 여러분 그 삼격 지배 동사. <laughs> 아, 또 갑자기 또 공부가 되나요? Schmecken, 맛이 나다. 누구누구에게 어떠어떤 맛이 나다라는 동사 기억하시죠?
이게 어쩔 수 없나 봐요. 직업병인가 봐요.
선생님, 돈가스랑 슈니첼이랑 선생님의 선택은 어떻게 되세요?
네. 음, 음. 아, 또 어려운 질문. 난 슈니첼. <laughs> 나는 이거. 어, 솔직히 어렵지 않았어. <laughs> 왜냐면 돈가스는 뭐라고 하나요? 그 날에 다른 끼니를 포기하고 먹어야 되는 느낌이에요. 슈니첼은 물론 이것도 마찬가지로 칼로리가 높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런데 소스가 헤비하지가 않고 슈니첼이 약간 좀 라이트한 느낌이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슈니첼이 완제품으로도 슈퍼에서 많이 팔거든요, 독일에서. 그래서 유학 시절에 밥 해먹기 힘들잖아요. 슈니첼 그냥 한 봉지를 사요. 그래서 기름에 살짝 부어가지고 먹었는데 그건 약간 조금 뭐라고 하나요? 고급스러운 맛은 아니죠, 아무래도. 그래도 맛있게 만족스럽게 먹었는데 그런 느낌이고 독일에서 먹었던 슈니첼 맛을 잘 구현해낸 것 같아요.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음.
선생님의 추억의 맛인가요?
약간 그렇죠. 약간 유학 시절에 그 가난한 유학 시절. 아, 눈물이 없이 눈물 젖은 슈니첼을 먹어보지 못한 자는 얘기하지도 말라고. 좀 그런, 어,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음식이긴 하죠. 처음에는 사실 레몬 뿌려서 먹으라길래 아니 이 뻑뻑한 돈가스를 레몬만 어떻게 먹나 했는데 여러분 이 레몬의 산미가 침샘을 확 자극을 해요. 그래서 입안에서 많이 뻑뻑하지 않고 딱 이렇게 아주 조화롭게 먹을 수 있는, 아 정말 추억이 생각나는 맛이네요. 음. 괜찮습니다. 어, 여기 좋아. 나 마음에 들어. 음.
오스트리아 음식인데 왜 독일 음식이기도 해요?
독일에서도 많이 먹으니까요. 근데 오스트리아 슈니첼은 또 달라요. 음, 비너 슈니첼이라고 해서 비엔나 슈니첼이 있습니다. 저 너무 음식에 집중하고 있나요? <laughs> 비너 슈니첼은 이것보다 사이즈가 훨씬 커요. 엄청 얇게 고기를 두드려서 이만큼 크게 해서 먹는 슈니첼이거든요. 근데 그 넓은 슈니첼 가운데 또 거기에도 레몬이 올려 있습니다.
독일은 돼지고기가 되게 많나 봐요.
네, 돼지를 많이 먹어요. 독일 소고기의 퀄리티에 대해서도 자, 자국민들이 굉장히 뭐 stolz, 그러니까 자부심을 가질 정도로 퀄리티가 좋습니다. 근데 돼지가 아무래도 흔해요, 독일에서. 그래서 여러분 재밌는 얘기가 우리 주위에 흔한 가축들이 욕이 되는 거 아시나요? 흔한 가축들로 욕을 하죠. 그래서 우리나라 욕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됐거든요. 독일 욕도 마찬가지로 돼지로 합니다. 음, 재밌지 않나요, 이거는? 티엠아이. 맛있어, 맛있어. 저희 독일인 지인분들이 여기를 즐겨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오, 그럴만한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약간 한국 사람이 독일에서 비비 뭐 된장찌개 진짜 맛있는데 발견한 느낌일까요?
음.
독일 사람들 기준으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약간 독일인들이 한국에서 힘든 게 독일식스러운 그 입천장 까질 만큼 거친 빵도 딱히 없고, 그리고 뭐 독일 음식점이라고 해봤자 약간 퓨전 음식점이고, 그래서 조금 어, 좀 굶주리는 게 있어요. 아, 독일 음식 먹고 싶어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로 오는 것 같아요. 음, 괜찮은데요? 맛있어. 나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네, 오늘은 슈니첼 한번 먹어봤습니다. 제가 <laughs> 폭풍 식사를 했어요, 여러분. 일말의 양심 하나 남겨뒀는데, 아, 정말 만족스럽게 잘 먹은 것 같아요. 진짜 맛있게 잘 먹었고, 이 슈니첼 궁금하신 분들 여기 한번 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추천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어, 저희 영상 재밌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 쓰앵님티비는 어떤 독일 음식을 먹게 될까 기대해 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Auf Wiedersehen. Tschüss. 아, 좋다. 이게 사는 거지. 아.